역시 대세는 라틀리프지.
나 1위야.
그래도 요즘.
MVP 몰라? 아, 최근이야.
상상만 하지 말고 판타지볼.
너무 싶어요.
그 서정환 기자는 유도훈 감독 만나봤잖아요. 네, 브라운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던가요?
네네네. 그냥 뭐 좋은 얘기뿐이 안 하죠, 뭐.
음,
솔직히 뭐 자기 생명 살려준 거 아니에요, 브라운이.
아, 그렇죠.
예, 전자랜드 초반에 몰트리 때문에 뭐 식물 용병 데려왔다, 뭐 그 유도훈
음,
음,
감독님 뭐 용병 노는 눈 본 없네, 뭐 이렇게 얘기 많이 들었는데 브라운으로 완전 일발 역전됐죠, 뭐.
음.
음,
조시 셀비 선수는 요새 어때요? 서정환 기자가 이제 또 소개한 기사도 많이 썼었는데 조금 좀 부진하더라고요.
맞아요.
셀비 자체의 기량보다도 그런 유형의 가드가 좀 전자랜드랑 안 맞지 않나.
음.
음,
박찬희 선수는 겹치는 것도 좀 있고.
예, 그래가지고 유도훈 감독님한테
네.
맞아요.
아 그럴 거면 버튼 뽑지 그랬어요. 그러다 한 대 맞을 뻔했어 진짜로.
그래서 이제 셀비에 대한 것도 조금 해왔는데 셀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안타깝죠.
아, 네, 네.
2라운드 전체 41위에 기록을 했습니다. 판타지볼 내에서.
아, 굉장히 부진하네요.
그래서 19.8 FBP면은 사실 국내 선수 중에서도 그런 편인데 이제 1순위로 뽑혔지만 현재까지 기록만 놓고 보면 전혀 이름값을 못 해주고 있지 않나.
그쵸. 음, 음.